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요일이고 지금 자유수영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오늘은 자유수영 하면서 풀부이 끼고 자유형 하는 거 연습하고 배영 숨쉬기 하는 거 연습했어요. 제가 풀부이 감이 왔다고 했는데 잘못된 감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풀부이 끼고 발을 너무 많이 움직였나 봐요. 그래서 선생님이 가드하고 계셨던 우리 기초반 선생님께서 오셔서 풀부이 끼고 연습하려면 발을 움직이면 안 되고 안 그러면은 그렇게 연습하면은 폼이 다 망가진다고 하셔가지고 아니면 그냥 빼고 하던지 아니면은 끼고 허벅지에 끼고 할 거면 발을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유아풀에 가갖고 발 안 움직이고 풀부이 연습했는데 발을 안 움직이니까 역시나 막 뒤집어지고 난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되나 했는데 안 되는 거였던 걸로. 그래서 다시 연습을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배영 숨쉬기는 그래도 조금 감은 익히고 있는데 그래도 들이마실 때는 여전히 물이 입으로 들어오기는 하는 것 같아요. 네, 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는 과정인 것 같고, 그래도 어쨌든 숨 쉬는 게 좀 편해지니까 자유형 때처럼 이렇게 배영하는 게 막 숨이 많이 차거나 힘들지 않고, 좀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어저께 제가 약속 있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제 그렇게 오래까지 놀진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되게 눈뜨기가 힘들더라고요. 오늘 몸도 좀 무겁고 그래서 근데 제가 올해 텃밭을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집에 와서 좀 쉬고 싶은데 텃밭에 또 물을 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이번 주말이랑 다음 주에 비가 많이 온다고 그래서 물 꼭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안 줄 수가 없어가지고 또 집에 가서 이제 준비하고 바로 또 텃밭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오늘도 잘 보내고 내일 마지막 기초반 수업 잘 마치고 다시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다 잘 보내세요. 안녕.